여러분 안녕하세요. 꽈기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처음으로 찍어보는 고민상담 콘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인스타그램 우물로 질문들을 많이 받았는데요. 생각보다 질문이 많아서 그 중에서 가장 공통적이고 많이 나온 질문들 위주로 제가 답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 수능 입시 학업 관련인 질문인데요. 수능 다시 볼까요? 재수해서 대학 왔지만 학벌 콤플렉스 때문에 힘들어요. 사실 제가 이거를 지금도 좀 느끼고 있거든요. 제가 물론 이제 반수를 심지어 예비 1번에서 떨어져서 하기 싫었던 복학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수능을 다시 본다고 더 나은 학교로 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저는 N수하는 거에 있어서 메타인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현역 때 국어 수능이 2등급이 나왔어요. 그래서 재수할 때는 현역 때 2등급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제 재수할 때는 2등급 확보하고 이제 다른 과목 열심히 하면 되겠다 이랬는데, 제가 재수 때 4등급을 받았거든요, 국어를. 그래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다시 수능을 본다고 점수가 무조건 올리지 않는다, 등급이 무조건 오르지 않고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다, 이거를 꼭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또 수학 같은 경우는 제가 4등급에서 2등급까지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떨어지는 과목이 있어도 오르는 과목도 있긴 하지만 무조건 모든 과목이 다 오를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메타인지가 안 된 채 계속 수능 공부를 하면은 그게 또 이제 수능에 중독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두 번째 질문, 반수 vs 편입 고민돼요. 저도 이걸 똑같이 또 생각을 했어요. 저도 이제 작년 7월에 3반수를 시작했는데 그 전까지는 사실 전과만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딱히 반수, 편입 이런 생각 1도 없었는데, 이제 전과는 조금 애매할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이제 반수할지 편입할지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 편입은 솔직히 좀 생소하다 보니까 좀 알아봤었어요. 편입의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시험을 1년에 한 번 보는 게 아니라 여러 학교를 지원할 수가 있다는 점이 저에겐 굉장히 큰 메리트였어요. 저는 사실 좀 멘탈적인 부분이 굉장히 약한 사람이에요. 이번 수능을 봤을 때도 국어 과목을 볼 때 이게 아무리 3번 수능을 봤어도 너무 떨렸거든요. 편입은 여러 학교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심리적인 부담감이 굉장히 줄어든다는 점에서 저에겐 굉장히 큰 메리트였어요. 하지만 편입 같은 경우는 이제 문과 TO가 굉장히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런 것도 생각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편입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그런 시험이라서 더 뭔가 감이 안 잡히죠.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반수는 좀 해볼만한데? 이런 생각이 압도적으로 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편입을 안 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이제 학점을 채울 수 있는지, 검은 머리 외국인이랑 싸울 수 있을지, 이게 제일 문제였습니다. 둘 다 장단점이 굉장히 확실하기 때문에 질문자분께서는 뭘 더 잘할 수 있는지 그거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 생 삼수생인데 재수 때보다 저 스스로 남들과 비교를 너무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우울하고 눈물 나요. 근데 이거는 저도 정말 공감을 많이 합니다. 삼반수 할 때 진짜 많이 울었거든요. 진짜 집 가면서 너무 슬프고 나만 계속 이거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비교를 하는 건 당연한 게 이게 아무래도 수능 자체가 상대평가다 보니까 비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한국 교육의 폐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독재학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공부를 하는지 다 보이잖아요. 나는 지금 기출 공부하고 있는데 얘는 벌써 N제 풀고 있네? 약간 이런 거 굉장히 많지 않아요? 근데 저는 진짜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게, N제를 푸는 사람들 중에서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냥 무지성으로 N제를 푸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자기 객관화가 안 된 채 N제만 벅벅 풀면 된다 이런 말에 혹해서 푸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진짜 의외로 많거든요. 당연히 불안하죠. 나는 지금 기출하고 있는데 남들은 N제 하고 있으면. 그래서 자기 할 일만 정확히 해도 그 사람보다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어요. 무조건 N제 푼다고 1등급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재수할 때 N제 풀었어요, 여러분. 근데 저 3등급이었거든요. 진짜 N제 푼다고 다 1, 2등급 상위권이 아니에요. 그리고 SNS는 최대한 다 끊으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게 SNS가 진짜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거든요. 애들 스토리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수험 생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블로그를 하세요, 여러분. 블로그는 약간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차라리 블로그에 혼자 끄적끄적 글을 쓰고 거기서 그냥 광기를 보여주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조금은 해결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 질문. 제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삶의 목표나 방향성을 못 잡겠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진짜 하고 싶은 건 20대가 되어서도 30대가 되어서도 또 50대, 60대가 되어서도 하고 싶은 게 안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약간 경험이 많아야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생기는 것 같거든요. 약간 제 얘기를 들려드리자면, 저도 사실 학창 시절 때 배우가 하고 싶었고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어요. 또 현재 지금의 꿈은 대기업 마케터가 꿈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꿈을 갖게 된 이유가 제가 작년 7월에 대성마이맥 이영수 선생님 연구실에 마케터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초반에는 제가 이제 유튜브 활동이랑 또 유튜브 외부적 콘텐츠 그런 것도 촬영도 많이 해보다 보니까 그런 거랑 이제 마케팅을 잘하는 거랑 좀 많이 별개잖아요. 그래서 저도 초반에는 굉장히 의기소침하고, 이제 연구실 분들은 또 고려대 막 연세대 이런 분들도 진짜 많으시고 굉장히 저는 의기소침을 했거든요. 정말 나는 잘하는 게 딱히 없고 다 뭔가 운으로 이루어진 것 같은데 내가 과연 여기서의 마케팅 일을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막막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곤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좀 이제 확신에 좀 차 있거든요. 어떤 일을 하냐면 뭐 인스타그램 홍보 마케팅이나 뭐 유튜브 촬영 기획 편집 다 하고요. 교재 홍보 그런 것도 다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SNS는 또 수치화가 되어 있잖아요. 뭐 50만 회 된 것도 있었고 약간 그런 성과들을 보면서 점점 더 자기 확신이 생기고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마케팅에 아예 무지한 사람은 아니구나, 이런 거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반복해서 실패하고 또 성공했던 그런 경험들이 지금의 제 꿈을 만든 것 같아요. 따라서 꿈은 현재 지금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유동적으로 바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내가 진짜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여러 대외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이나 여러 외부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기가 진짜 뭐를 좋아하는지 여러 경험들을 통해서 아는 게 제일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 이거는 대학교 관련인데 과에서 친구 사귈 타이밍을 놓쳐서 친구가 없다. 그래서 친구를 사귈 수 있는 방법은? 이런 거를 말씀해 주셨어요. 이거는 저도 최근에 많이 느꼈거든요. 저도 복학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친구가 없는 거예요. 저는 더군다나서 1학년 1학기 때 제가 전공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더더욱 과 친구들 만날 기회가 없었고 그래서 저도 진짜 친구가 없어요. 저는 동아리나 대외 활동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학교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다? 무조건 동아리. 저도 지금 올해 동아리를 하나 신청을 했는데 맛집 탐방 동아리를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뭐 이공계열 학과인데 뭐 문과 사람들을 만나면서도 이렇게 좀 교육 관계를 넓힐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좋은 것 같고, 또 저는 굉장히 추천하는 게 대외 활동인데요. 제가 현재 유스피릿이라는 LG U+의 대외 활동을 하고 있어요. 진짜 올해 만난 인연 중에서 가장 최고의 인연이 유스피릿 사람들이거든요. 진짜 너무 좋은 사람들 많고 대외활동 경쟁률에서 살아남으신 분들이라서 말도 잘하시고 또 갓생 사시고 진짜 올라운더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런 인연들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학교 사람들은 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대외활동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질문, 이거는 연애에 대한 얘기인데 고3에 연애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저는 하고 싶으면 하는 게 맞지 않아요? 오히려 연애하고 싶은데 하지 말라. 그럼 공부에 더 집중 안 될 거 아니에요? 연애하면서 학업에도 집중을 할 수 있다. 둘 다 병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이면은 저는 솔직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연애했다가 만약 수능 10일 전에 깨져. 그러면 진짜 수능 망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약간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이 사람이랑 연애하는 게 내 공부에 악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이러면은 전 무조건 추천. 오히려 여친이랑 연애하면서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다고 하면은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또래보다 뒤처졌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완전 똑같아요. 저도 이제 3반수를 하니까 이제 지금 1학년 2학기잖아요.
뭐 현역 때 간 친구는 지금 이제 3학년 1학기일 텐데 그 학년 차이로 인한 격차도 굉장히 커서 저도 진짜 많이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언변도 좋지 못한 것 같고 특히 대외활동 지금 활동하면서도 너무 대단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다들 뭔가를 하나 둘씩 이루고 하다 보니까 의기소침한 적도 있었는데 이게 사람이 뭘 하나를 먼저 이뤘다고 그 사람이 먼저 성공하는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인생의 성공 시기는 굉장히 다르고 지금 남들보다 조금 뒤처졌다는 생각을 해도 그만큼 더 열심히 살고 더 열심히 공부하면은 또 그 사람을 따라잡을 수도 있고 또 좋은 기회를 얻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남 비교하는 거는 모든 방면에서 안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을까? 오로지 나 자신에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남들이랑 비교하지 않고 꼭 묵묵하게 자기 페이스대로 그런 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인데요. 대중에 노출되는 직업을 갖고 살아갈 때 그들의 평가에 어떻게 의연해질 수 있는지 스트레스 관리법이나 노하우 라고 이제 제 주변 유튜버 친구가 저한테 질문을 해준 건데, 평가가 좋은 평가냐 나쁜 평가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좋은 평가면은 그냥 기분 좋고 넘어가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약간 이 친구들이 왈가발가 욕을 해봤자 약간 내 커리어의 반의 반도 따라올 수 없을지 않나? 나는 뭐 대외 활동도 하고 유튜브 편집 맨날 꾸준히 하고 조교 일도 하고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얘네는 그냥 남 깎아내리기에 바쁜 애들이니까 애초에 그래서 약간 타격을 안 받는 것 같기도 해요. 진짜 포기하지 마시고 수험생분들, 뭐 대학생분들 다 너무 대단한 사람들이야. 오늘 고민상담 콘텐츠는 여기까지고 제 고민상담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상당히 좀 질문들이 많았어서 또 못다한 질문들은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